안녕하세요. 리뷰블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오늘 또 리뷰해볼 이야기. 여러분들 대부분 대학원이 등록금이라든가 이런 비용들이 굉장히 비싸잖아요, 여러분들. 비싼데 어떤 사람들 제가 이게 이야기 들어보면 뭐 장학금이 있다, 뭐 이래서 장학금을 바라보고 이 특수대학원에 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, 여러분들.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학교마다 차이는 있습니다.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특대는 거의 장학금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있어도 그렇게 많이 이렇게 학부처럼 이렇게 지원금이 뭐 이렇게 많이 나오거나 그렇지 않아, 여러분들. 그 착오가 없으셔야 돼. 장학금이 그렇게 많이 안 줘, 여러분. 왜 그러면 이건 직장인 상대로 자기네들 돈벌이 수단으로 하는 거잖아. 여러분들 학교, 재단 돈벌이 수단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장학금 아주 찔끔 주고, 뭐 이제 원우회에서 활동을 한다든가 뭐 어떤 직책을 맡아서 하는 사람들 위주로 장학금이나 이런 혜택들을 우선적으로 돌아가고 그러지, 뭐 공부한다고 뭐 공부 뭐 장학금이라고 해가지고 뭐 공부 열심히 했다 그래서 돈 주고 뭐 이런 거 아예 바랄 생각을 하지 않고 들어오시는 게 좋아, 여러분들. 그런 건 없다. 그게 오히려 마음을 편해. 그게 그런 거 기대하고 오시면 안 된다는 거죠, 여러분들. 그냥 그런 마음 버리고 마음 편하게 그냥 오셔. 등록금 다 내고 <laughs> 다닌다, 이런 생각으로 오셔야지. 거기서 뭐 장학금에서 하고, 아니 물론 뭐 오지랖이 넓으셔가지고 뭐 남의 일 이렇게 하는 거, 뭐 이렇게 하는 일들 맡아서 직책 맡아가지고 뭐 꼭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나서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라면 해가지고 뭐 그런 장학금 혜택도 좀 받고 뭐 여러 가지들 혜택들 이렇게 받아가면서 하실 수도 있겠지만, 그리고 또 이렇게 알바식으로 이렇게 도와주면서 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. 특수대학원에서도 하다 보면. 일반 대학원 경우에는 이제 풀타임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이게 조교나 뭐 이런 걸로 하면서 또 장학금 형식으로 이렇게 또 받으면서 뭐 이렇게 지원해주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, 특대는 거의 그런 것도 힘들죠. 직장인들이 무슨 교수님 도와가면서 뭐 아니면 학교 그런 것들 원우회라든가 이런 거 도와가는 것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, 하루에 또 이틀 나오고 이러는데 그게 시간이 엄청 바쁜 사람들이 그런 것까지 직책을 맡아가지고 한다는 게, 그리고 이게 굉장히 원우회 활동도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, 여러분들. 이 사람 저 사람들 또 다 맞춰줘야 되고, 여러분들 시간이고 뭐고 이런 스케줄이나 뭐 이런 그런 게 어렵기 때문에 혜택 바라보고 들어와서 공부하시면 어렵다. 일반 대학원은 뭐 가능할 수 있는 얘기겠지만, 특수대학원에서는 거의 장학금이나 이런 건 없으니까 여러분들 애시당초 기대하지 말고 그냥 마음 편하게 등록금 빵빵하게 준비하셔서 가셔야 된다. 뭐 그 얘기 오늘 그냥 가볍게 한번, 간략하게 한번 오늘 남겨봅니다. 지금까지 리뷰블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